탄산수의 새로운 매력을 찾고 계신가요? 시그너스 스파클링 청포도 샤인머스켓 오백 밀리리터 이십입 탄산음료는 청포도의 상큼한 맛과 샤인머스켓의 달콤함이 조화를 이루어 마시는 순간 기분 좋은 상쾌함을 선사합니다. 이 제품은 페트병에 담겨 있어 휴대가 간편하며 언제 어디서나 시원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여름철 더위를 식히기에 안성맞춤이며 탄산이 시원하게 터져 나와 갈증을 해소해줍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타서 먹기 편해요, 맛있어요, 재구매했어요 라고 극찬하며 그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무난하면서도 특별한 맛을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 시그너스 스파클링 청포도 샤인머스켓과 함께라면 일상의 작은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